안녕하세요, 유랑별입니다. 항상 마이크 없이 해서 아쉬운 영상이었는데 이번엔 마이크를 써서 한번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에피소드 일루시온까지 공략 영상이 되겠습니다. 총 삼 부로 이루어질 것 같네요. 십육 점 일, 십육 점 이, 십칠 점 일까지 말이죠. 최대한 무자본에 가까운 세팅으로 공략을 해보려고 합니다. 과연 깰 수 있을까요? 그럼 출발! 준비물입니다. 첫 번째 워퍼, 두 번째 근성, 세 번째 분노의 스페이스바 누르기입니다. 세 개를 준비한 이유가 궁금하실 텐데요. 없습니다. 는 장난이고 이동하는 동선이 매우 길기 때문에 워퍼는 필수고 나머진 스토리가 길어서 근성이 많이 필요하답니다. 첫 번째 저장 장소는 리타르젠이고요. 따로 원하는 위치에 기억이 안되므로 카프라 직원을 통한 마을 저장을 해주세요. 두 번째는 프론테라 열두 시 영궁입니다. 입구 가까이에 저장해주세요. 세 번째는 아인브로크 필드입니다. 저는 그냥 코르 입구라고 부르고 있어요. 어플을 열면 중복된 이름이 두 개가 있는데 잘 가시기 바랍니다.
뭔 개소리야!
지도상 위치는 거민형이 나오는 곳입니다. 네 번째, 역시나 동일명 아인브로크 필드입니다. 저는 여기를 군수기지라고 부르고 있네요. 지도상 위치는 베노모스 나오는 곳입니다. 다섯 번째, 아인브로크입니다. 리타르젠과 비슷하게 원하는 위치가 안되니 카프라를 통한 마을 저장이 되겠습니다. 여섯 번째, 또 동일명 아인브로크 필드인데요. 저는 여기를 아침이 또는 루두스라고 부르고 있어요. 동일명이 많기에 잘 기억해주세요. 지도상 위치는 녹시어스입니다. 일곱 번째, 코르입니다. 에피소드가 다 끝나면 일일 퀘스트가 있는데 대부분 여기서 진행됩니다. 여덟 번째, 아인베어입니다. 여기 마을 또한 카프라를 통해 저장해주세요. 아홉 번째, 윤호입니다. 역시 카프라로 저장합시다. 한눈에 봅시다. 프론, 리, 브로크, 윤호, 코르 입구, 군수기지, 루두스, 베어, 코르. 저장 위치는 빨간 원으로 표시했습니다. 꼭꼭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준비된 캐릭은 백이십 길크. 아이템은 이번에 받은 프로모션 장비로 구성되어 있고요. 섀도우는 직업 육 셋. 준비를 위한 선행 퀘스트가 필요합니다. 낙원단에 입장하셔서 이 층 가는 입구에 고양이 두 번째를 통해 등록비 오만 진을 지급하셔야 진행이 됩니다. 등록 후엔 다시 마을로 복귀해서 게펜으로 가줍시다. 각 마을엔 왕실 급사가 있는데 이 엔피씨를 통해 시작합니다. 마을 걸다 보면 선택지가 나오는데 두 번째 거 클릭하면 왕궁 입구로 보내줍니다.
왕궁에 입장하면 시종벨이 입구 앞에서 대화를 겁니다. 네, 귀빈실로 오라고 합니다. 그럼 귀빈실로 가주세요. 약식 왕궁 지도입니다. 약식 왕궁 지도는 우측 상단에 올려둘게요. 시종벨과 대화 후 각각 가문과 대화하라고 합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이동해서 대화를 해봅시다. 하이네 가문에서는 소파 위치까지 오셔야지 스토리가 진행이 됩니다. 스토리 이야기가 끝나면 그때 말 걸어주세요. 복도로 나오면 돌발 스토리가 진행되는데 안 움직이니 끝날 때까지 기다립시다. 좌측 가문 대화가 끝났다면 우측으로 넘어가 나머지 가문과 대화를 합시다. 약간의 거리가 있으니 이동기나 탈 것을 추천합니다. 위그너 가문 입장하면 앞에 대머리 말 걸고 뒤에 있는 엔피씨와 대화를 합시다. 리하르트 가문에서도 앞에 엔피씨에게 말 걸고 그 뒤에 말을 겁시다. 서브 퀘스트를 주는데 안 하셔도 되니 거절합시다. 영상에서는 분노의 스페이스바를 주체를 못하고 승인을 눌렀네요. 게오보르그 레겐부르그 가문은 그냥 싹 다 말 걸고 아무 말 없을 때까지 클릭해주세요.
정상적으로 진행하셨다면 사격에 대비 업적 달성이 나옵니다. 안 나올 시 어떤 가문과 대화를 안하고 왔을 겁니다. 대화를 마친 후 다시 시종벨 있는 곳으로 가주세요. 완료 보상으로 명예증표를 줍니다. 그 후에 시종벨은 연회장으로 가라고 합니다. 가는 길에 돌발 스토리가 진행되는데 끝나고 연회장으로 가주세요. 도착 후 스피카 가문에게 말 걸어주고 대화가 끝난 후엔 귀빈실로 가면 가는 도중에 또 돌발 스토리가 진행됩니다. 끝나면 돌발 스토리가 진행된 방으로 입장 후 엔피씨와 말 걸고 시종벨에게 갑시다. 시종벨이 닐렘을 소환 후에 닐렘에게 말 걸면 왕가의 기억으로 보내줍니다. 여기서는 개인 던전이기에 파티를 만들어서 진행해주세요. 의식의 방 인던에 입장하게 되면 각 가문이 오와 열을 맞추고 있는데 앞에 한 곳이 비는 곳으로 가면 스토리가 진행이 됩니다. 스토리가 끝나면 몬스터 세 명이 나오는데 잡아주고 그 후에 하이네에게 말 걸고 밖으로 나오면 끝입니다. 나와서 발터 가문에게 말 걸고 각 가문들이 사라지는데 사서와 닐렘만 남을 때 두 엔피씨를 말 걸다 보면 닐렘이 아무 말 없을 때 좌측 수호기사를 통해 나가줍니다. 감옥에서 나오고 벨방으로 가줍시다. 벨과 대우 네리우스와 하이네 가문을 만나보라고 하는데요. 영상에서 보듯이 하이네 가문 먼저 가면 문이 닫혀 있으므로 네리우스 가문 들리고 가줍시다. 완료 보상으로 명예증표를 주면 십육 점 일 에피소드가 클리어 됩니다. 십육 점 이 스토리는 벨방에서 시작합니다.
대화하다 보면 리히타르젠 공항에서 보자고 합니다. 자, 그럼 앞에서 언급한 워프를 사용할 시기입니다. 워프를 키고 시작해볼게요. 자, 어? 뭐야? 왜 튕겨? 아! 여러분, 워퍼 계정에는 워퍼만 키웁시다. 마침 계정을 찾다가 점핑으로 받은 백십짜리 숍이 있더군요. 템은 점핑템 구성되어 있는데 부자본한텐 이것도 없겠죠? 없으니 초심자로 갈아타야 될 것 같네요. 의상은 비숍 육 셋이 있는데 이것도 없겠죠? 뺍시다. 깰 수 있을까요?